안녕하십니까. 소나무당 대표 송영길입니다. 지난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게 바치는 헌정 시집을 출판한 강민숙이라는 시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의 이 시집 제목이 소년공 재명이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많은 우리 국민들을 가슴을 울리게 했던 시입니다. 이 시가 너무 반응이 좋아서 우리 시각장애인들께서도 이 시를 읽고 싶은데 읽을 수 없으니까 이렇게 들려달라. 그래서 우리 시인께서 챌린지를 마련해서 각 정치인들로 하여금 시 한 편씩 낭송하게 하는 이걸 만들었습니다. 저에게 할당된 시가 이 헌정 시집 중에 제목이 정치가 뭐냐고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번 제가 낭송하겠습니다. 우리 시각장애인들을 위해서. 정치가 뭐냐고. 강민숙. 선거철이 되기만 하면 거리로 뛰쳐나와 외치는 소리가 있다. 민중의 지팡이가 되고 머슴이 되겠다는 그 소리. 그건 아니지 않는가? 정치에는 가감 승재의 법칙이 있다는 것도 모르고 빼기의 정치는 생각이 다른 사람들 빼내버리면 된다. 나누기의 정치는 편가르기 해서 몰아세우면 된다. 하지만 더하기 정치는 어렵다. 모두 품어야 하고 안아야 하기 때문이다. 그 무엇보다도 곱하기 정치는 더더욱 어렵다. 지금까지의 관행과 관습 그리고 이념까지 훌쩍 뛰어넘어야 하니까. 감사합니다.